어, 하안검 성형 가장 이제 걱정들을 하시는 부작용은 이제 안검 외반이라고 해서 아래꺼풀이 뒤집혀 보이는 그 부작용이 가장 크겠습니다. 어, 안검 외반은 기본적으로 아랫눈꺼풀의 피부가 조금 힘이 없거나 어, 수술 중에 아랫눈꺼풀 주변으로 가는 이제 신경들이 조금 이제 손상이 되거나 어, 아랫눈꺼풀 피부를 이제 과도하게 절제를 하거나 아, 이런 경우에 좀 발생할 수가 있겠고, 어, 바깥, 이제 눈꺼풀 바깥쪽 부분이 점막 약간 이제 뒤집혀 보이는 거죠. 네, 그런 현상들이 이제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초반에는 이제 하안검 성형의 붓기도 있고 해서 종종 아래 눈꺼풀과 흰자위가 좀 떨어져 보이는 현상들이 일시적으로는 있을 수 있고요. 한 달 정도 지나면서 그러한 것들이 좋아지고, 어, 아래 눈꺼풀도 이제 기력이 좀 어느 정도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지나면서 차츰 호전이 돼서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 가끔씩 이제 그것들이 이제 좀 오랫동안 그 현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겠죠. 눈꺼풀이 일단은 흰자위랑 떠 있기 때문에 눈물이 바깥으로 흐르는 것 같은 느낌이 난다든지, 눈꺼풀이 시리다든지, 안구건조가 심하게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제 잘 때 각막이라든지 이런 곳에 외상이 생긴다든지 이럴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안검 외반이 조금 걱정이 되는 눈이 있고, 어, 걱정이 좀 덜 되는 눈이 있는데, 어, 눈이 약간 돌출인 경우라든지 눈꺼풀 힘 자체가 없는 경우에는 되게 이제 조심해서 수술을 해야 되겠죠. 그다음에 약간 함몰눈의 경우에는 안검 외반이 조금 덜 생기고 피부가 좀 딱딱하신 분들, 어, 피부 자체가 이제 두꺼우신 분들, 이런 분들은 안검 외반의 위험이 좀 덜 합니다. 이제 수술하시기 전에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다 이제 안검 외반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쯤 될까 미리 어, 한 번씩은 다들 테스트를 해보고 하시니까, 음, 뭐 원장님들하고 잘 상의를 하시면 되겠고, 어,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이러한 것들, 이러한 그 확률들을 줄이기 위해서 외안각 고정들을 얼마만큼 이제, 에, 하느냐, 그런 것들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하안검 성형을 할 때 아랫눈꺼풀 자체를 잡거나 아니면은, 어, 아랫눈꺼풀 피부 쪽에 근육을 잡거나 해서 눈 외측 부분에 있는 이제 골막 부분에다가 이제 고정을 해서 아랫눈꺼풀이 이 뒤집힐 만한 시기를 어느 정도 시기를 넘겨줌으로 해서 외반이 되는 걸 이제 방지를 하게 되겠습니다. 시기가 지났는데도 안검 외반이 생긴 경우에는, 어, 외안각 고정을 다시 한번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랫눈꺼풀의 이제 점막 일부를 조금 제거를 해서 짧게 만들어서 타이트하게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이제 술기가 있습니다. 네.
어, 하안검 수술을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안검 외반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백 퍼센트 안검 외반이 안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확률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고하시기를 권해드리거나 하안검과 같은 효과는 내지는 못하지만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다른 방법으로 권해드리는 경우가 있고 하니까 수술하시기 전에 아래 눈꺼풀의 그 컨디션을 잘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